좋은 거 많죠. 맞죠?
일단 좋은 거는 내가 진짜로 하고 싶은 게 진짜 많은 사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대학교 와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많이 했었던 건 맞는 것 같아요. 나쁜 거는 건강이 안 좋아요.
되게 다양한 사람을 만나는 게, 저는 사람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대학교 들어와서 진짜 별의별 사람 다 만나는 것 같아요.
나쁜 점! 약간 느슨해져요. 그리고 나를 관리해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제가 알아서 관리를 해야 돼서 약간 아 그냥 오늘 수업 가지 말까 하면 그냥 안 가면 끝.
아, 맞아. 그건 인정. 아, 안 가요.
<laughs> 네, 오늘 안 갔어요. <laughs> 네네네.
기숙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과제하다가 늦으면 못 들어가더라고.
좋은 점은 일단 부모님이 크게 관여를 안 한다는 점?
웹드라마에 나온 대학 생활은 사실이 아닙니다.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대체적으로 살짝 상향 평준화돼 있어.
아,
그래가지고
그런 사람이 실제로 존재하지 않다 이거죠?
네.
저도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그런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니까요.
<laughs> 그니까요.
그니까. <laughs>
드라마? 저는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요.
웹드라마? 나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나도 아닌 것 같아.
나도 굉장히 과장된 것 같아.
맞아. 맨날 늦잠 자가지고 화장도 못하고.
나도 거의 다 학교 다니는 사람들 보면 모자에 마스크에 안경이.
맞아, 맞아. 진짜 맞아.
나도 맨날 추리닝만 입고 다녀.
너 그래도 멋있어.
고마워.
대학에 들어오기 전 너의 대학 로망이랑 비슷해?
학교 생활에 있어서 좀 러블리한, 뭐 풋풋한 그런 로망이 있었지만 그거는 별로였어요. 그건 비슷하지 않았어요.
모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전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RCC도 해봤고, 뭐 과 선배 후배들 그리고 뭐 동기 애들이랑도 막 재밌게 놀았었고, 막 수업 째고 막 마셔보고.
난 사실 고등학교 때는 그 중간에 못 나가잖아요.
수업 시간이어서.
근데 대학교 때는 화장실 가면서 운동장 갈 수 있거든요. 사실
출티하면 짜릿함이 있죠. 그거죠.
그 느낌이 있어서.
그거죠.
CC 해본 사람.
<clears throat> 저부터 할게요.
어.
저는 없어요. <laughs>
아니 너 과 CC 말고 그냥 CC도 아니었어.
없어요.
있어 본 적.
없어요. 그냥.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CC요? 어, CC. CC가 뭐지? CC가 뭐였지?
빨리 말해라.
그 캠퍼스 커플이라는 뜻이고요. 이제 학교 안에서 이제 사귀는 걸 뜻하는 말인데, 학교 안에서 사귀어봤죠. 과에서도 만나봤어요. 만나봤는데 만나봤어요.
CC? 없지. 난 중학교 때 이후로 남자친구를 사귀어본 적이 없어.
<laughs> 중학교 때.
중학교 때도 10일 사귀고 헤어져가지고.
아, 뻥치지 마.
아 진짜야.
너 맨날 막,
걔 아니 이거 나가면 걔가 보진 않겠죠 막. 좀 부끄러워가지고.
CC를 과 CC 같은 경우에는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면은 괜찮은데 이해하지 못하면 진짜 최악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어영부영 만났다가 어영부영 헤어지면은 진짜 세상 아까 말한 것처럼 진짜 휴학하고 싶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연애를 과 CC로 하고 있는데 근데 정말 만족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제가 영상 편집이라든가 뭐 이런 거 할 때 일에만 몰두하는 편이어서 그냥 시간이 엄청 오랫동안 연락이 잘 안 돼요, 사실은. 그것도 애초에 연애하기 전부터 얘기를 했었고 근데 그걸 이해해주는 사람이고 오히려 걱정해주는 사람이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렇게 다 하고 이렇게 와서 칭칭대도 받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 좋죠.
걱정되는 느낌이 들어요.
응,
왜냐하면 취업 준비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고 이제 3학년이 되고 4학년이 되고 하면은 이제 졸업하고 <clears throat> 취업이 만약에 안 된다 하면은 돌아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렇네.
저는 솔직히 좀 똑같아요. 왜냐면은 1학년 때는 진짜 정신없었던 게 진짜 컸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2학년 되고 나서부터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진짜 열심히 엄청나게 타이트하게 하고 있거든요. 하다 보니까 그냥 2학년도 똑같고 3학년도 똑같고 오늘 숨쉬기 바쁘고 내일 숨쉬기 바쁜 거 한데 그래도 내일이 기대되고 이렇게 살죠.
내가 2학년이 되는 거 같은 그런 건가?
그치, 2학년.
난 별로야.
왜?
새내기로서 이득 받던 게 너무 많고 또 이쁨 받으니까 좋았었는데
그래도 이쁨 2학년 때 받을 거야.
이제 후배 생기면 적응 힘들 것 같고.
나는 내가 선배들한테 받은 게 있으니까 그거 똑같이 해줄 거야. 좋은 의미로.
좋은 의미로?
음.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공부해놓은 거 애들한테 학점 좀 잘 받아라면서 보여주고 족보 같은 것도
아,
뭐 같이 놀러도 다니고 좀.
사심 아니야, 사심? 일단 좀 어색해. 나 아직, 솔직히 아직도 고등학생 같거든? 아직 대학생 된 것 같지도 않은데 이렇게 금방 2학년이 된다는 사실도 조금 그렇고.
20살의 지영아. <laughs> 20살의 지영아. 안녕. 지금의 나는 20살의 너보다 한 10kg 정도가 쪄 있는데 뭘 하다가 이렇게 된 건지 진짜 궁금하다. 다시 돌아간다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니, 그러지 않을게. 그리고 20살에 나는 지금 21살의 나보다 20살에 진짜 제일 바빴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그런 점은 정말 잘했어. 너 잘했어. 너 최고야. <laughs> 그래, 그럼 나 더 살아간다. 열심히. 안녕.
좀 이제 후회할 짓 하지 말고, 막 20살이라고 해서 막 놀러 다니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자. 지금도 넌 열심히 하고 있지만 더 열심히 할 필요가 있단다. 사랑해. <laughs>
미친 듯이 펑펑 놀 걸. 그냥 놀긴 놀았지만 그냥 더 놀 걸. 생각 없이 더 놀 걸.
생각보다 별로 불안해하지 않아도 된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자기가 욕심 부린 만큼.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하는 것처럼 계속해서 열심히 하면은 그 그릇 채울 수 있을 거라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